이깟 상처 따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과 함께.
흩어져! 바람의 신이 우릴 인도하소서.
내가 모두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
슝! 자, 축제 재현!
아직 포기할 수 없어. 바람아, 대답해줘. 어?
마녀반석.
튀어라 특제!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제게 맡기세요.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야! 야! 샷! 야! 야!
마녀반석.
피어나라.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구수병주.
생명, 창조의 법칙.
잡았다냐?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흑! 흑! 후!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모조 태양꽃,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따라잡을 수 있어요.
아녀반석.
피어나라.
공수 편비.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자,
잘못된 결정.
총 공격을 시작.
불 조심해. 응? 슝. 야.
잘못된 결정을 내렸군.
슝. 폭죽이 왔다고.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자유롭게.
흩어져. 바람의 신, 우리
기폭제 점화. 야. 야. 에? 축제 재현.
흩어져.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자, 검의 이름으로.
야.
난공불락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잡았다냐? 피어나 축제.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아직 제
방심했군.
샷!
알려주마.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모조 태양꽃 위협을 지켜보거라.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 방심했군.
자!
잘못 골랐어.
제게 맡기세요.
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다.
생명 창조의 법칙 명왕누대가 여기서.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자! 따라잡을 수 있어요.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자유롭게 바람을 타고 구름.
바람아, 대답해줘. 이깟 상처 따위!
불 조심해. 공무가 왔어.
바람과 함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가서 검의 이름으로 총 공격을 시작!
기폭제 점화. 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구수병주.
술 타령은 대가야.
제게 맡기세요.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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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샷! 야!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공불락.
피어나라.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모조 태양권.
튀어라 축제. 날 만만하게 보지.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자!